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시월 삼일 월요일이고요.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인데 오늘부터는 이제 야곱이 품삯을 정해서 하는 것을 <clears throat> 계속해서 삼촌이 속이고 품삯을 제대로 계산을 안 해주고 해서 이제 품삯을 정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팔 절에 보니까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외삼촌이 그게 품삯을 정해도 잘 안 주니까 삼십 절에 가서 보니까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서 떼를 이루고 많아졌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도 맞습니다. 왜냐하면 올 적에는 야곱이 올 적에 야곱이 그, 어, 가-, 우물가에서 만났을 때 라헬을 만났거든요. 라헬이 아버지의 가축을 치고 있었다 그랬거든요. 그렇게 여자 혼자서 칠 만큼도 그렇게 가축이 작았었는데 이제는 떼를 이루고 엄청나게 많아졌다는 것이죠. 이렇게 많아졌는데 삼촌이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삼십일 절에 보니까 삼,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고 또 나를 위하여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보게 되면 이제 품삯을 정하는데 현실적으로 과학적으로 맞지 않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야곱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외삼촌의 양떼 중에서 두루 다니면서 양 중에서 아롱진 것이나 점 있는 것이나 검은 것이나 염소에서도 아롱진 것이나 이런 검은 것이나 점 있는 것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그거를 나의 품삯으로 하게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것을 그럼 그걸로 다 앞으로 품삯이 되게 하겠다. 그런데 지금까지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있는 것을 그렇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가 대답할 때, 여러분 염소 중에서나 양 중에서 검은 거나 점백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깨끗한 것이 있으면은 내가 도둑질한 걸로 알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아롱지고 그런 것들로다가 하겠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외삼촌 라반은요, 이때에 그 자기 아들들을 통해서 뭐라고 얘기냐면, 야, 이 지금 야곱이 치고 있는 양떼나 염소 중에서 아롱지거나 검은 것이나 점백이나 이런 것을 다 골라서 가져와라. 그래서 얼룩진 거나 이런 걸 모두 다 가져옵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에 가서 보니까 그날에 그가 수염소 중 얼룩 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이나 이런 걸 가리고 양 중에서도 검은 것이나 이런 것을 가려서 아들들의 손에다 맡겼다 이렇게 합니다. 야, 야, 라반이 자기 아들들에다 맡겼는데 야곱이 치는 양하고 섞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 삼십육 절에 보니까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길이 뜨는, 뜨게 해서 사흘길을 멀게끔 그렇게 라반이 양떼를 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야곱의 양하고 양일 치는 이 가축하고 이 라반이 치는 거하고 섞이지가 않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야곱은요, 여기서 버드나무와 심, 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 여기서 살구나무는 이 아몬드나무를 이야기합니다. 그 껍데기를 벗겨서 무늬를 만들어서 그것을 얼기설기해서 놓고 개천가에서 물을 먹고 거기에서 이게 이제 그 새끼를 베는 이 짐승들은 전부 얼룩얼룩한 얼룩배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했다고 해서 얼룩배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다 검은 것이 나오고 또 든든한 양은 새끼는 벨 때는 그 야곱이 천 개, 천 개의 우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천 개의 구유에서 물을 먹게 하는데 거기에 얼룩얼룩하게 해서 그것을 하고 또 거기서 양에서 약한 게 있을 때는 그걸 놔뒀다는 거예요. 사십이 절에 보니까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거, 어, 두지 아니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전부 건강한 거로다가 야곱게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십삼 절에 보니까 이에 그 사람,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가 많았더라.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점점 점점 자기께 많아져서 이제는 이 라반이 가져갈 게 별로 없고 또 이 야곱께 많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이렇게 해서 자녀들도 많이 주고 또 야, 어, 야곱은 여기에서 가축도 떼를 이루는 이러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적에 하나님은 야곱의 기도를 들으신 아버지 하나님, 라반이 그가 열 번 속여도 그를 어, 이기지 못하고 야곱의 기도만 들으셔서 야곱에게 축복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속인다 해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